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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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왕 호산나 호산나 다 함께 외치네. 많은 무리들이 다 기쁜 소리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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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네. 나귀 타고 주 예수 오시네. 사람들은 옷을 펼치네. 아브라함 다윗 자손께 복이 도다 우리 왕. 다 종려가지 들고 목소리 높이어 주 예수님 메시아를 기뻐 반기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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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왕 호산나 호산나 다 함께 외치네. 많은 무리들이 다 기쁜 소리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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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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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 호산나 호산나 다 함께 외치네. 많은 무리들이 다 기쁜 소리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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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왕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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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 호산나 호산나 다 함께 외치네. 많은 무리들이 다 기쁜 소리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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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왕 주 이름 오시니 송축할지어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이백이십 쪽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세례를 받으니 함께 봅니다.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아직 요한의 세례에 머무는가 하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실 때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이제 삼 차 선교 여행길에 올랐습니다. 터키 남부에 있는 에베소를 다시 찾았습니다. 에베소는 이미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들렸었는데 더 머물러 달라고 하는 요청을 받았습니다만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다시 돌아올 것이다 약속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 약속대로 이제 에베소에 다시 돌아와서 이때로부터 이 년 반 정도 에베소에 체류하게 됩니다. 바울이 이곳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났다 그랬습니다. 이 제자라고 하는 말은 당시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일반적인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제자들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에베소 교인들을 만나게 됐다 하는 말인 것이죠. 바울이 그들을 만났을 때 그들에게서 뭔가 영적으로 좀 부족한 면이 있는 것을 직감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도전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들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습니까? 바울의 이 질문은 어떻게 생각하면 에베소 교인들의 마음에 큰 시험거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당신들 믿는다고는 하는데 진짜 제대로 믿는 것, 믿고 있는 것 맞냐라고 하는 의미로 들릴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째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런 도전적인 질문을 하게 됐을까요? 그것은 아무리 봐도 그들의 신앙이 성령을 받고 예수 안에서 자유함과 풍성함을 누리는 그 성숙한 수준에까지 이르지 못한 것처럼 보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던진 질문의 의미는 당신들이 믿을 때 진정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성령으로 새 사람이 되었습니까? 라고 하는 뜻입니다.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는 성령을 받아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자유롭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성령을 받고 성령의 감화를 받으면 이전에 알지 못했던 새로운 삶의 지평이 열리게 되고 전과는 전혀 다른 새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교회는 다녀도 성령과는 전혀 관계없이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직까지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리지 못하고 여전히 자신의 힘으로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풀어보려고 안간 힘을 쓰고 있는 사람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을 바울이 육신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부릅니다. 고린도 교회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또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교회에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다 성령에 속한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육신에 속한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영적으로 무지하고 수준이 낮은 어린아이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바울이 당신들 믿을 때 성령 받았어요? 하고 물었더니 그들은 대답하기를 성령을 받기는커녕 성령이라는 분이 계시다는 말도 못 들어봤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성령의 존재 자체를 아예 모르고 있다. 영적으로 아주 무지한 낮은 수준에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 말하는 것이죠. 황당한 대답을 들은 바울 사도가 어이가 없다는 듯이 성령에 대해서 들어보지도 못했다고 하니 그럼 당신들은 세례를 받았다는데 도대체 무슨 세례를 받은 겁니까? 하고 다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은 무슨 세례라니, 요한의 세례죠. 그거 말고 또 무슨 세례가 있습니까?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바울이 보기에 에베소 교인들은 바로 이렇게 영적으로 무지하고 수준이 낮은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이라는 것이 대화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됩니다. 자, 에베소 교인들이 요한의 세례만 받았다고 하니, 하고 그것밖에는 모른다고 하니 바울이 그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거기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요한이 준 세례와 그 가르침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해줍니다. 본문 사 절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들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요한이 베푼 세례는 회개의 세례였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죄를 고백하며 나오는 사람들의 죄를 씻는 의미로 강물에, 그 강물에서 세례를 주는 것이죠. 요한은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사람들에게 자, 이제 나한테 세례를 받았으니까 됐어, 가봐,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나한테 세례 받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 뒤에 오시는 분을 믿고 그분이 베푸시는 세례를 받아야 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 삼 장으로 우리가 좀 가보겠습니다. 이 자리를 좀 접어두시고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찾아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사 페이지가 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우리 이 두 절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자, 요한이 자기의 세례에 대해서 말하죠. 나는 너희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풀고 있는데 나와 내 세례로 끝이 아니다는 거예요. 나는 앞잡이 역할이고 내 세례는 준비시키는 역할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결혼식으로 치면요, 나는 들러리이고 신랑이 내 뒤에 따로 있다는 거예요. 들러리가 어찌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까? 신랑이 주인공이지. 권투 시합으로 치면 내 세례는 오픈 게임이고 내 뒤에 더 중요한 메인 게임 챔피언 결정전이 기다리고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제 곧 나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그 주인공이 오셔서 당신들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신다 하는 말은 우리 마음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도록 하신다는 말이고, 불로 세례를 베푼다라는 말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영원한 심판을 내리신다는 말입니다. 이것을 알기 쉽게 설명하려고 세례 요한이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신다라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요한의 세례는 죄악 속에서 고통하면서 구원의 필요성을 느끼고 구원을 갈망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 예수님의 세례는 그 구원을 이루시는 실체가 되는 것입니다. 공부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까요? 아, 내가 학생이면서 이제까지 이 지경으로 살았다니 잘못했습니다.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공부 열심히 할게요. 이게 바로 요한의 세례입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마음을 먹는다고 해서 다 공부 잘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꼭 그런 것은 아니죠. 마찬가지로 요한이 죄악된 삶을 뉘우치게 하고 구원의 필요성을 느끼고 구원을 갈망하게 합니다마는 그런다고 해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내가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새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팔 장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이 그 안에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될 수가 없다. 그러니 에베소 교인들이 요한의 세례만 받았고 성령을 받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성령이 계시다는 것도 들어보지도 못했다라고 말할 때 바울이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요한의 세례는 너희에게 예수님의 구원이 필요하다. 그분의 십자가가 필요하다. 너희가 지금처럼 계속 고집을 피우고 살아가면 너희는 죽고 멸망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경고의 부르짖음입니다. 그 요한의 부르짖음에 마음이 찔려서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 그것을 거부했다고 심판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요한에게는 그런 자격도 없고 그것을 최종적으로 결재할 권한도 없어요. 그는 그저 주님의 길을 예비하러 온 사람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키러 온 사람이에요. 준비해서 예수님을 믿어라, 예수님을 자꾸 바라봐라 라고 하는 그런 앞잡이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것을 잘 모르고 있는 에베소 교인들, 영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수준에 머무르고 있는 이 에베소 교인들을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가르칩니다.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면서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어라 라고 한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분이 이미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다고, 그분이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거라는 그 예언이 이미 오순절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성취가 되었고, 이 기쁜 소식이 세계 여러 나라 방방곡곡에 전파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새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일들이 이미 벌어지고 있다고. 그런데 당신은 당신들은 아직도 성령은 들어보지도 못했다고 하고 요한의 세례만 들먹이면서 벌써 시작된 구원을 아직도 기다리고 있으니, 아직도 준비하고 있으니 이 얼마나 답답한 일이냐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바울의 전하는 복음을 다 듣고 깨달은 이 에베소 교인들이 그제서야 깨닫고 이제까지 그들이 갈망하고 준비하고 기다리던 구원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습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고 그 사람들에게도 오순절에 일어났던 것과 동일하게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흔히 에베소의 오순절이다 그렇게들 부릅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얼마 전에 예루살렘에서 벌어졌던 사건들을 전혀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 부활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진 것도 모르고 그것이, 그것이 온 땅을 향해서 공개적으로 알려졌던 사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도 전혀 모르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있었던 오순절 사건과 유사한 일을 이곳 에베소에서도 재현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땅에 있는 영혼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영적으로 캄캄한 이방 땅에 있는 영혼들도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그 땅에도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이 이미 실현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만방에 드러내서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이나 에베소나 예수님 안에서 똑같이 생각하시는 거예요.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이나 하나님께서 차별 없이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도 하나님의 자녀다. 이 사람들에게도 성령께서 임재하신다라는 사실을 만천하에 공개적으로 드러내서 보여주는 사인이 이 에베소의 오순절 사건인 것입니다. 이 세상 어디에서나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와 주인으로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동일한 성령을 받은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사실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성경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사람은 누구나 성령 받은 사람이라고, 그 사람 안에 성령께서 계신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다라고 말하는 그 사람은 성령으로 않고는 그렇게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우리가 모두 성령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일이 이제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과 십육 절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성령이 우리 안에 와 계시다는 것은 우리를 장차 하나님과 함께 거할 하나님의 자녀로 완성시켜 나가는 그 작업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아직 완성된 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신분, 이 지위만큼은 이미 확실한 것입니다. 아직 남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수준, 그 완성, 이것을 갖추는 것이 남아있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 영광스러운 그 자리에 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앙의 성화 과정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있는 것이 사실이고 어려운 인생의 여정이 있습니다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따내기 위해서 노력해서 겪는 그런 과정이 아니라 이미 가지고 있는 신분과 지위에 어울리는 인격과 품위를 갖추기 위한 과정인 것입니다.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부활의 생명을 가진 사람입니다. 믿는 자들은 영생을 가졌다. 나를 믿는 자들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영생을 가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땅을 치면서 그렇게 슬퍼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별하는 슬픔이야 있지요. 육신의 정을 끊기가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절망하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닌 줄 아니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서 어려운 일을 당하고 낙심할 만한 일을 만나도 그것 때문에 그렇게 타격을 심하게 받지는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시각에서 바라보게 되면 이 모든 일들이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룰 줄 알고 영원한 영광을 이루는 과정이 될 줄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연약해서요, 가끔 혼란스러울 때가 있죠. 하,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가? 내 정체성이 혼란스러워지고 하나님의 자녀답지 않은 엉뚱한 생각을 품고 엉뚱한 행동을 벌이고 있을 때가 때때로 있습니다. 그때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입니다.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라고 기도합니까? 아니. 이미 자녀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녀인 우리가 분발해서 더욱더 자녀다운 모습으로 성장해 나가라고, 성숙하라고 그렇게 기도하시는 것이죠. 성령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혹시 지금 심히 힘들고 고달픈 상황에 빠져 계십니까? 지금 처해 있는 형편과 처지가 너무나 힘이 듭니까? 다 포기해버리고 어디론가 떠나버리고 싶으십니까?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지금도 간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주님을 굳게 붙들고 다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우리 속에 들어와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생각나게 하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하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시키셔서 새로운 존재로 변화시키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자기의 유익만을 구하던 사람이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자기의 유익을 포기하며 기꺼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세상의 명예와 이익을 찾아서 눈이 벌겋던 사람들이 낮고 어두운 곳에 내려가서 즐거운 마음으로 섬기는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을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일으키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믿어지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은혜와 감동을 느끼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면 마음이 불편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의 소원이 생기는 것, 이것이 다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을 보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고 전도해서 믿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도 다 성령님의 역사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바울이 던졌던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 시간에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임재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고 성령님의 임재에 순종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 자리에 아직까지도 요한의 세례의 수준에 머물고 있는 분이 있다고 하면, 아직까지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과 신앙 고백이 없는 분이 있다고 하면은 그런 분들에게 이 시간에 주님의 성령이 충만히 임하시고 그 마음 감동시켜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구주와 주인으로 영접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